여러분에게 서울은 어디입니까? 저는 광화문 광장의 세종대왕이 서울의 상징이라 생각합니다. 반갑습니다. 세트한자 480강입니다. 오늘은 서울 경자와 관련된 5개 한자를 모아 세트한자로 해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중심자로 사용될 서울 경자입니다. 서울 경자는 서울을 의미하지요. 수도를 말합니다. 이 서울 경자는 머리두자와 입구자와 작을 소자로 구성되었지요. 그 중에 머리두자는 머리를 의미합니다. 왕을 말하는 것이지요. 또 입구자는 입을 말하는데 입 중에서도 말하는 기능을 강조합니다. 또 작을 소자는 작다라든가 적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경자는 왕의 말을 작게 해야 하는 곳이 서울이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다시 말해서 궁궐이 있는 서울에서 왕을 비평하면 해롭다는 그런 뜻입니다. 서울에서는 말을 작게 할수록 좋다라는 그런 뜻인 것이죠. 임금이 계신 서울에 가서 무슨 말이든 많이 해서 좋을 일은 없습니다. 임금이 계신 곳에서는 말을 적게 할수록 좋습니다. 서울경자는 그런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서울경자는 왕의 말을 작게 해야 하는 곳이 서울이라는 표현으로서 궁궐이 있는 서울에서 왕을 비평하면 해롭다는 그런 뜻입니다. 해로울 정도가 아니죠. 잘못 말하다가는 집안이 박살나는 수가 있습니다. 절단날 수가 있는 것이죠. 과거 왕조사회에 그랬었습니다. 지금도 그럴 수 있는 것이지요. 그러나 요즘 사람들은 그런 것에 개의치 않습니다. 서울에 가서 오히려 시위를 하고 대통령을 물러나라고 한다든가 대통령을 비판한 경우가 얼마든지 많습니다. 왜냐하면 대통령은 왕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서울경자는 왕의 말을 작게 하는 곳이 서울이라 표현하면서 궁궐이 있는 서울에서 왕을 비평하면 해롭다는 그런 설명입니다. 사용 단어로서는 경화귀객이라는 말입니다. 경화귀객은 번화한 서울에서 온 귀한 손님을 말합니다. 시골 사는 사람들에게 번화한 서울에서 온 손님은 아주 귀한 손님이죠. 그런 손님을 표현하는 말이 경화귀객입니다. 또한 일본의 수도가 동경이죠. 중국의 수도는 북경입니다. 이럴 때 서울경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중심자로 사용될 서울경자에 하나의 국수가 결합될 때마다 다른 글자가 탄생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관련자는 경치경자입니다. 경치경자는 경치를 의미하지요. 볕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 경치경자는 말할 월자와 서울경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말할 월자는 말하다는 뜻이 있고 서울경자는 서울을 의미하고 수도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경치경자는 서울에 대해 말하는 것이 경치라는 표현입니다. 다시 말해서 최고의 경치는 서울구경이라는 그런 설명인 것이죠. 경치라는 것은 자연이나 지역의 모습을 말합니다. 자연이나 지역의 모습 중에 대표할 만한 모습이 서울이라는 그런 설명이 경치경자인 것이죠. 제가 어렸을 때만 하더라도 저는 시골 출신이기 때문에 서울 사는 사람들이 참 부러웠습니다. 서울에 집이 있고 부모님이 그곳에 살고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부러워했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시골에 사는 친구들이라도 서울 구경을 했다라면 참으로 부러웠습니다. 그런 것을 설명하는 글자가 경치경자인 것이죠. 경치경자는 서울에 대해 말하는 것이 경치라고 표현하면서 최고의 경치는 서울 구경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용 단어로서는 만추가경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만추가경은 늦가을의 아름다운 경치를 말하는 것이죠. 또 경치라고 한다든가 야경이라 할 때도 경치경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서울경자가 포함된 두 번째 관련자는 나아갈 취자입니다. 나아갈 취자는 나아가는 뜻이 있고 이루다는 뜻도 있습니다. 이 나아갈 취자는 서울경자와 더욱 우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서울경자는 서울을 의미합니다. 수도이지요. 또 더욱 우자는 더욱이라는 뜻이죠. 한층 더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나아갈 취자는 서울로 더욱 가는 것이 나아가는 것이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다시 말해서 서울로 가까이 갈수록 성공에 가까워지는 것이라는 그런 설명인 것이죠. 나아가다는 것은 일이 점점 되어가는 것을 말합니다. 성공에 점점 가까워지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지금도 그렇지만 옛날부터 서울로 가는 것이 모든 사람들의 꿈이었습니다. 한 가문의 명예를 걸고 서울로 자녀들을 보내려 했던 것이죠. 우리 속담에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란 말이 있습니다. 그 천리가 한양까지 긴 것이죠. 한양까지 도달하려면 한 걸음 한 걸음 잘해야 된다는 그런 설명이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는 그런 설명인 것이죠. 그게 바로 나아갈 취자입니다. 서울로 점점 다가가는 것이 성공에 가까워지는 것이고 그게 나아가는 것이라는 게 나아갈 취자입니다. 사용 단어로서는 일취월장이 있죠. 일취월장은 날마다 성장하고 날마다 발전한다는 뜻으로서 학업이 날마다 진보함을 이루는 말입니다. 또 진취라고 한다든가 성취라고 할 때도 나아갈 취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관련자는 서늘할 양자입니다. 서늘할 양자는 서늘하다는 뜻도 있고 춥다는 뜻이 있습니다. 이 서늘할 양자는 얼음빙 부스의 서울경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얼음빙 부스는 얼음물을 말합니다. 또 서울경자는 서울을 의미하고 수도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늘할 양자는 얼음물이 서울에 발생하면 추운 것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추운 것의 기준은 서울에 얼음이 발생할 때라는 그런 설명인 것이죠. 서늘하다는 것은 기온이 꽤 찬 느낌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추운 것이죠. 그 추운 것의 기준, 모두가 인정할 만큼 추운 것의 기준이 언제인가? 서울에 얼음이 발생하면 그때가 추운 것이라는 그런 설명입니다. 지금도 한강 결빙의 기준이 있습니다. 한강에 얼음이 동동 떠다닌다고 한강 결빙이라고 하는 것은 아니고 제1 한강교라 불리는 한강대교 하단에 얼음이 생겨서 물속을 완전히 볼 수 없는 상태가 한강 결빙인 것이죠. 이처럼 모든 것에는 기준이 있습니다. 대충 한강에 얼음 떠다닌다고 한강이 얼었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한강대교 아래에 얼음 발생할 때가 한강 결빙이라고 하듯이 전국이 춥다라고 할 정도라면 서울에 얼음이 발생할 때가 추운 것이라는 그런 설명이 서늘할 양자입니다. 사용 단어로서는 염량세태라는 말이 있습니다. 염량세태는 뜨거워졌다가 차가워지는 세태라는 뜻으로서 권세가 있을 때는 아침에 춥고 권세가 떨어지면 푸대접하는 세속의 형편을 말합니다. 이전에는 대단한 권세였는데 어느새 푸대접을 받는 그런 상황이 있다면 그런 것을 염량세태랍니다. 또 황량하다고 할 때, 처량하다고 할 때도 서늘할 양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서울경자가 사용된 네 번째 관련자는 어질양자입니다. 어질양자는 어질다는 뜻이 있죠. 이 어질양자는 말씀언자와 서울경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말씀언자는 말씀을 의미합니다. 말하는 것이죠. 또 서울경자는 서울을 의미하고 수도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질양자는 서울에서 말투가 어질다는 그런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서울에서는 더욱 태도에 주의하여 어질게 된다는 그런 뜻입니다. 어질다라는 말은 마음이 너그럽고 착하여 슬기롭고 덕이 높은 상태를 말합니다. 아무리 자기 고향에서 함부로 말하던 사람이라 하더라도 임금의 주변에서는 말을 조심하고 신중해야 한다는 것이 어질양자의 설명입니다. 자기 고향이나 시골에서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는 것처럼 서울에 와서 그렇게 행동해서는 큰일 난다는 것이 어질양자입니다. 아무래도 더 조심하고 신중해야 하는 것이 서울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임금이 계시는 서울에서는 말도 조심하고 행동도 신중해야 한다는 것이 어질양자의 설명입니다. 사용 단어로서는 구독지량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사리를 분별하지 못하고 대의가 아닌 작은 일에 집착하는 행위를 이루는 말입니다. 또 해량이라고 할 때, 양해한다고 할 때도 어질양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서울경자가 사용된 다섯 번째 관련자는 노략질 약자입니다. 노략질 약자는 노략질을 의미하죠. 매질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노략질 약자는 손수변의 서울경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손수변은 손을 의미하지만 손의 행동 중에서도 적극적 행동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 서울경자는 서울을 의미하고 수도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노략질 약자는 적극적으로 서울에서 하는 일이 노략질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민심 이반이 일어나 반란이나 저항이 생기면 그 목표가 서울이라는 것이죠. 노략질이라는 것은 떼를 지어 다니며 사람을 해치거나 재물을 강제로 빼앗는 짓을 말합니다. 이런 일의 최종 목표가 어딘가 서울이라는 것이죠. 임금 계신 곳이 최종 목표라는 것이 노략질 약자입니다. 혁명을 하든 쿠데타를 하든 그들의 최종 목표는 서울입니다. 임금이 계신 곳이 그들의 목표인 것이죠. 왜냐하면 그곳이 나라를 다스리는 곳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노략질 약자는 적극적으로 서울에서 하는 일이 노략질이라 표현하면서 반란이나 저항을 할 때 그 목표는 임금 있는 궁궐이라는 그런 설명입니다. 어느 사회나 어느 나라든지 불만이 있고 저항하는 세력이 있습니다. 그들의 최종 목표는 서울인 것이죠. 사용 단어로서는 약탈농업이 있죠. 약탈농업은 지력에만 의존하여 땅에 거름 등을 하지 않고 농작물을 경작하는 원시적인 농업 방법을 말합니다. 땅을 약탈하면서 농사짓는다는 그런 뜻입니다. 또 침략이라고 할 때나 공략한다고 할 때도 노략질 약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서울 경자와 관련된 5개 한자를 모아 세트 한자로 해석해봤습니다. 오늘 배운 것을 다시 한번 요약하겠습니다. 서울은 임금이 계신 곳입니다. 그곳이 평안해야 온 나라가 평안한 것이죠. 오늘도 평안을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